자, 2029년 9월 30일 아침 족구 4대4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김현자 공격수 대 김찬영 공격수의 대결입니다. 박진성 고수님의 서브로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 넘어갔습니다. 김현자 고수님, 리시브, 김현자 고수님 타격! 아, A 타격에서 득점. 자, 김현자 고수님 좋아요. 자, 빅! 자, 김현자 고수님의 팀은 토스의 김봉하 고수님, 우수비의 박진성 고수님, 좌수비의 한상영 장로님입니다. 자, 리시브 토스 김현자 고수님 타격! 예, 득점 성공하는 김현자 고수님. 자, 김찬영 고수님의 팀은 자, 토스의 류성용, 자, 우수비의 유영곤 고모님, 좌수비의 민명재 고수님이 되겠습니다. 자, 헤딩. 자, 김찬영 목사님 타격! 이야, 어요, 김현자 고수님 타격! 페인팅 성공! 아, 연타 페인팅 성공하는 김현자 고수님 오늘 아침에 좋습니다. 자, 박진성 고수님 서브 빅! 자, 타격해서 넘어갔는데요. 자, 김명하 고수님 토스, 김현자 고수님 타격 페인팅 성공! 아, 넉점을 연달아서 페인팅으로 득점하는 김현자 고수님입니다. 자, 박진성 고수님 빅! 자, 서브는 좋게 줬어요. 자, 류성용 고수님 토스. 자, 타격! 자, 김봉하 고수님. 자, 김현자 고수님 또 에이 찬스. 아, 잘 찼는데요. 자, 김찬영 고수님 타격. 김현자. 자, 잘 넘어갔고요. 자, 김찬영 고수님 타격. 자, 김찬영 고수님. 자, 공을 넘겼어요. 자, 김현자 고수님 타격. 자, 김찬영 고수님은 타격. 자, 리시브하는 자, 수비수들 안정되어 있어요.
자, 토스 김찬영.
어우, 좋아.
자, 김봉하 고수님. 자, 또 페인팅 성공.
거기가 돼. 이번엔 목차니까.
자, 5점을 연달아 저기 페인팅으로 득점을 내고 있어요. 자, 박진성 고수님 빅!
올 때는 기도 좀
빅! 자, 서브. 자, 김찬영 고수님 타격 아웃! 자, 6대 0. 자, 박진성 고수님이 리시브한 공이 장외로 나가서 스코어는 6대 0이 되겠습니다.
절반 여기 오는 건 내가 잡고 절반 그쪽으로 하는 거기 잡고.
자, 또 빅! 빅! 플레이! 자, 헤딩. 토스 김찬영 목사님은 타격! 자,
너밖에 없다.
박진성 고수님이 리시브하였으나 라인 아웃 되었습니다. 자, 유영곤 고수님 서브. 자, 서브 넣었어요. 자, 김봉하 고수님 토스. 토스! 타격했는데요. 잘 찼어요. 그러나 리시브 좋고. 자, 오! 김봉하 고수님 리시브 좋았어요. 자, 또 토스. 김현자 타격. 아웃.
아니 네트도 이렇게 낮은지 밖으로 쳐.
자, 한상영 고수님 서브. 자, 강서브예요. 자, 김찬영 목사님은 길게. 그러나 리시브 하는 한상영 고수님. 자, 김현자. 자, 빅 코트 체인지.
성용이한테만 때리면 좀.
그대로 해요.
바꿔.
자, 자, 빅.
자, 김찬영 고수님. 자, 타격. 자, 잘 받았고요. 자, 김봉하 고수님의 자, 비비기 타격. 아웃. 투바운드 9대1. 자, 게임이 자, 좀 싱겁게 되고 있습니다. 자, 빅. 자, 나이스. 잘 들어가세요. 자, 류성용 고수님 토스. 자, 타격 성공. 드디어
민성이 쪽으로만 차요.
점수가 나기 시작했어요. 자, 9대2.
길게 타지 말고 짧게 타.
자, 민명재 고수님의 서브입니다. 자, 서브 좋아요. 자, 토스 김현자는 자, 김현자 타격. 아, 따닥으로 시도하였으나 자, 따닥 미스 나왔어요. 3대9. 자, 민명재 고수님. 자, 빅. 자, 서브 좋아요. 자, 김봉하 고수님 토스. 김현자 타격. 어우, 2번 우수비 쪽으로. 자, 문제없이 넘어갔어요. 자, 김찬영 목사님 타격. 자, 김현자 고수님. 자, 에이 찼으나 아웃 되었습니다. 아, 상당히 아쉬워하는 김현자 고수님. 자, 민명재 고수님 서브. 자, 빅. 자, 헤딩. 토스 좋아요. 자, 페인팅 또 성공하는, 예, 바라만 보는 김찬영 목사님 아쉽습니다.
허수아비입니다. 허수아비.
<laughs>
김찬영 목사님 허수아비입니다. 그냥 서 있는.
자, 빅. 자, 김현자 고수님 서브. 자, 헤딩. 토스 좋아요. 자, 타격. 자, 김봉하 고수님 토스 좋아요. 자, 민명재 고수님 쪽으로 공략을 했는데요. 자, 리시브 좋았어요. 자, 김찬영 페인팅. 그러나 아쉽습니다. 자, 10대 5.
야, 5개 많이 쫓아왔다. 7개에서.
자, 김찬영 목사님, 3번 김찬영 목사님의 서브입니다. 자, 빅. 자, 서브 넣어서 넘어왔어요. 헤딩. 자, 토스 좋아요. 김현재는 자, 김찬영 목사님 타격. 자, 받고요. 자, 김현자 타격. 아, 잘 받았어요. 자, 김찬영 목사님.
자, 토스 좋습니다. 김현자. 김찬영 목사님 타격.
그렇지, 무릎.
아, 문제 없네요. 자, 김봉하 고수님 일단은 페인팅으로. 아, 자,
그렇지.
아, 박진성 고수님이 발을 댔으나 살짝 빗맞아서 예, 아웃되었습니다.
우리 점수 올렸습니까?
예. 자, 삑. 자, 박진성 고수님 헤딩 토스 좋아요. 김현자. 자, 페인팅 시도가 있으나 뒤에서 달리 나왔어요. 자, 김찬영 목사님 쭉 밀고. 자, 김봉하 고수님 토스 좋아요. 자, 제대로. 아, 제대로 찼는데 아웃. 아웃.
아니.
아웃, 아웃. 저기 아웃. 자, 삑. 자, 문제 없고요. 자, 김현자 고수. 자, 에이. 자, 김찬영 목사님은 자, 다이렉트. 아, 실패하는. 자, 페인팅 시도하였으나 자, 실패했어요. 자, 6대 12. 자, 김봉하 고수님의 서브입니다. 자, 삑. 1, 2. 김찬영 목사님. 자, 강하게 타격. 15. 자, 또 좋아요. 또 좋아요. 또 좋아요. 아, 페인팅 가볍게. 아, 김현자 고수님 아침에 차는 대로 들어가요. 자, 삑. 자, 강하게 타격. 그러나 수비 좋습니다. 철벽 수비예요. 자, 김현자 고수님은 자, 민병재 고수님 잘 받았어요. 일단. 자, 헤딩. 자, 김현자 또 아, 페인팅 계속 쓰는데요. 자,
올리라고 이렇게. 올리래.
자, 토스 좋아요. 김현자 길게. 오, 이번에는 민병재 고수님이 왼발로 적정하게 잘 받았어요. 자, one. 자, 다이렉트. 자, 류성용 페인팅. 자, 들어왔어요. <laughs> 자, 빈틈이 없습니다. 빈틈이 없어요, 지금. 자, 김찬영 목사님. 자, 페인팅. 아, 드디어 성공했어요, 한번.
그 현자 씨한테 배워 펜스 놓는 걸. 그 어제 하는 걸 보고도 못 배워요, 그걸? 아니, 경기 중에 자꾸 이상한 소리 하지 마.
<laughs> 자, 류성용 선생님 서버. 자, 아웃. 매치 포인트. 자, 7대 14. 더블 스코어입니다. 빅. 자, 토스. 김찬영 목사님은 자, 타격했는데, 자, 뒤에서 잘 받았어요. 김봉하 고수님 토스 좋고, 김현자 타격. 자, 뒤에서 나와서 달려 나와서 잘 받았어요. 자, 김찬영 목사님 타격 강하게. 그러나 자, 김봉하 고수님, 자, 밀어서 찼는데요. 발바닥으로 수비가 좋았어요. 자, 김찬영 목사님 타격. 아우, 비비빅. 자, 7대 15로 이번 게임은 김현자 고수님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김현자 고수님 승리 소감 간단하게, 예, 축하드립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